비거리 내는 어떤 꿀팁이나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있다면 한번 여쭤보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서 만나시죠. 저희 족구하는 남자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비거리는 어떻게 내냐.
네.
오늘 이왕 여기까지 왔으니까 넘어차기 선생님께서 조그만 팁을 좀 주신다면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넘어차기 하는 법을 좀 한 번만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넘어차기 비거리와 관련해서 중요한 거는 각도예요, 각도.
자, 각도입니다. 각도.
각도.
네.
공을 어디에 놓느냐에 따라서 공이 나가는 게 틀려져요.
공의 위치에 따라서 틀려진다.
예. 제가 두 번 정도 해보고 그 차이를 이제 좀 보여드릴게요. 넘어차기 기준으로 좀 진행을 해볼게요. 이거는 구독자분들도 영상 보시면서 좀 이해해 보시는 게 좀 좋은데, 비거리를 내려고 할 때 공의 위치와 밀어차기를 할 때 밀리는 위치의 공의 위치가 좀 달라요. 비거리를 낼 때 위치는 이런 구조예요. 이거. 그리고 밀리는 공일 때는 이런 구조예요. 자, 아이고, 날라갔네. 이게 어떤 차이냐면 비거리를 낼 때는 공이 여기 있어요.
네. 앞에 있어야 돼요.
앞에 있어요.
앞.
밀릴 때는 옆에 있어요.
네.
그러니까 넘어차기를 독학하시는 분들이 통상적으로 공 매달아 놓고 옆에 서거든요, 이렇게.
네.
그래서 실전에서 넘어차기를 해보려고 치면 찍히는데 어디로 찍혀? B각으로 가요. 다른 의미로 보면 공을 이렇게 옆에다 놓고 차면 공이 찍는 스윙으로 갔을 때는 B로 가요. 옆으로 끌어당기면 가운데로 가요. 그래서 공이 여기에 있으면 밀려나가고 앞에 있으면 찍혀나가고, 공이 넘어차기를 할 때도 네트에 앞으로 들어올 때 내가 공 따라서 끌려 들어오면 내 최종 종착지는 어디예요? 네트 위로 떨어지는 거고, 1m 안으로는 들어가면 안 돼요. 손이, 내가 손을 짚는 손이 가능한 1m로 안 들어가는 게 좋고,
네네. 지금 넘어차기를 비거리를 내고 싶어 하시는 분이라면 공을 앞에다 놓으라.
그쵸? 여기서 앞은 내가 섰을 때 이 앞이 아니라 네트 쪽으로.
진행 방향의 앞쪽이다.
그쵸? 그러면 지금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제 팔을 보면 제 팔이 어떻게 돼요?
네.
45도로 이렇게 각도가 돼 있죠.
네네.
그럼 내 다리가 넘어가서 공을 쳤을 때 위에서 밑으로 치는 구조가 되죠. 그래서 찍혀나가는 공이 되는 거고, 여기에 있는 공은 내가 스윙을 할 때 어디에 맞아요? 옆에 맞게 되죠.
그쵸.
그래서 밀려나가는 거예요.
그 차이를 그러면 알면은 참 쉬운 거네요.
그쵸? 조금 편해지는 거고. 아, 그리고 연습해도 절대 비거리 안 나오는 거.
이거. 자세 다 잡아놓고 찍으려고 하는 거.
자세 다 잡아놓고 찍으려고 하지 마라.
네.
오히려 찍으려고 하면은 오히려 비거리가 안 나와.
안 나와요.
그냥 공의 위치만 봐서 자연스럽게 그냥 진행을 해라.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넘어가듯이 이렇게 쳐줘야지, 서가지고 이렇게 치시는 분들 있어요. 자세 다 잡아놓고 다리, 오른다리로만 치려고 하는 거.
아, 이걸 해줘야 돼.
그죠?
교차를 해줘야 되는데.
네. 넘어가면서 이제 쳐주는 거.
좋은 꿀팁입니다.
네. 요 정도?
그러면 넘어차기를 연습을 하시거나 또는 이제 비거리를 내고 싶으신 분들은 진행 방향의 공의 앞쪽에 있는 걸 차시고 그 다음에 다리를 교차해 주시는 게 그러면은 솔직히 힘을 그렇게 많이 안 들어도 비거리를 적정 수준에 낼 수 있다라는 약간 말씀입니다.
네. 네. 교차해주는 힘이 필요하고, 비거리는 나오고. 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게 생각하기보다는, 근데 몸으로 좀 해보면서 터득을 하는 게 좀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쵸.
네.
숙달 반복이죠.
그쵸?
반복적이어야지 숙달이 된다.
네.
아, 맞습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